제가 이제 이렇게 계란 주머니랑 계란을 준비했는데 계란 한번 만져주시고요. 그리고 요 안에 넣어주면 돼요. 어, 손 놓고. 그리고 이제 만져보면은 있어요?
그거 그 번역 번역
있고요.
아우,
그래서 이게 이제 사라질 거예요. 어떻게 된다고요?
계란이 느껴집니다.
사라질 거예요. 그러니까 되게 집중해야 돼요. 사라지는 마술이니까. 신호를 주잖아요. 그럼 계란이 이렇게 빵 하고 사라져요. 이렇게 보면은 없어 없어 없어. 어. 없지 없지. 그리고 이렇게 해도 없어요. 그러면 유미카가 봤었을 때 계란 어디 있을 것 같아 지금? 타마고와 도꼬?
겨드랑이.
여기? 어, 없어 없어. 아 진짜 진짜. 어, 아니, 그러니까 사라진 건 언제나 이렇게 주머니 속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예요.
왜?
오.
왜요? 응? 아 하트인가? 아무튼. <laughs> 자, 자, 모이까이 모이까이.
아, 두 개.
자, 이렇게 넣고 자, 만져주시면 되고요. 우리 H군도 자, 들어가 있죠?
네, 있습니다.
어, 그리고 어 뭐라고?
외설스럽다 되게. 외설스럽다 되게.
오호, 이거 오호.
어, 그리고 신호 주면은 이렇게 해서 또 사라져.
오호, 이거 이거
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
나 알아.
어허.
사라지고 유미카 손 넣어볼래요?
어허.
없지 없지. 어, 신기하죠.
나 알아요.
어, 사라졌어. 어?
알아.
알았어. 어디 갔어요?
여기.
거기 어디야?
주먹.
주머니 주머 아 주머니에 몰래 넣은 거 봤어요?
네.
아 봤구나. 아씨 이거 들켰네. 미안해. 주머니에 있어요.
와우.
왜?
주머니 어 있잖아. 왜요? 소화제.
저거 저게 반전 반전인데?
괜찮아요. 몸이 안 좋아요?
어, 저 안 좋아해요. 아, 근데 이게 사실 이게 사라지는 게 아니라 투명해지는 거예요. 아, invisible이라던가. 어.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만져봐 주세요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포인트는 몰래 몰래 이거를 이렇게 가져가요. 넣고 불어서 이걸 투명하게 만들어요. 투명해. 그러니까 invisible이라 그럴 거야 아마. 그리고 요게 이렇게 딱 둘게요. 그럼 얘를 잡고 치고 이걸 이렇게 뒤집어 까봐도 없고, 아, 밑에 밑에 없어 없어. 손 손 손 헤드 헤드 헤드. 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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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어, 그렇지. <laughs> 야, 나 일본어 이거밖에 못해. 어.
왜?
그리고 요거 이렇게 잡아줘요. 이렇게. 어. 그렇지. 가만 있어봐. 여기 타마고를 잡아. 요거를 이렇게 들어가요.
<laughs> 있어 지금.
어, 열어줄게. 꺼내면 돼.
우와, 있어요.
있고요. 박슈. <laughs>